자, disharmony enters our relationship with others. 불화가 다른 사람들과의 우리의 관계에 들어옵니다. When we try to impose our values on them. 자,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가치관을 강요하려고 할 때, by wanting them to live by what we feel is right, fair, good, and so on. 자, want 동사 5형식 동사죠. By ing 뭐뭐함으로써. 자, 1번이라고 할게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기를 원하다. 그들이 살기를 원함으로써. 근데 뭐에 의해서요? 여기에가 삽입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기에 올바르고 공평하고 좋은 그리고 기타 등등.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기에 올바르고 공평하고 좋은 것에 의해서 그들이 살아가기를 원함으로써 그들에게 우리의 가치관을 강요하고자 할 때 다른 사람들과의 우리의 관계에 불화는 들어옵니다.